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정대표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 어제 G80 문의 들어온 거 보고 전화 드렸는데 혹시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말씀해 보세요.
저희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확인되셨고요.
네.
매매단지 인천 주안으로 오시면 당일 날짜로 이전 출고 가능하세요.
그게 몇 년씩 얼마였죠?
요거 21년 10월식 1,090만 원이요.
어, 그게 근데 사고가 있는 차였어요?
아니요, 사고차는 아니에요.
근데 가격이 싸가지고.
저희가 아무래도 경매 유찰 차량이다 보니까 일반 차량들보다 단가 자체가 조금 낮으세요.
그러면 그 꼭 방문을 해야 돼요? 아니면 저기 죄송한데 그 요새는 차도 보내주잖아요. 뭐 홈 서비스인가?
저희가 요거는 일반 매입건 차량이 아니고 아무래도 경매 유찰 차량이다 보니까 오셔가지고 관임계약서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네. 관임계약서?
네, 그거는 이제 사장님께서 추후에 법적으로 보호받으시려면은 자필 서명 들어와야 가능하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사무실 내에서 쓰셔야 효력이 있는 거라 매매단지로 한번 오셔야 돼요.
아, 그럼 제가 직접 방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오셔야 돼요.
그러면 상세 주소가 어떻게 돼요?
저희 인천시 미추홀구 주엽로 49인데 요거는 제가 문자 명함 넣어드리면서 명함 하단부에 주소 기재되어 있으시고요.
네. 네네네.
혹시 계시는 지역이 어디실까요?
저 서울 강서요.
그러시구나.
화곡동.
아, 이쪽으로 방문은 한번 언제쯤 가능하세요?
뭐 지금도 가도 돼요.
그러시면 일단 금액 설명 먼저 드릴게요.
네?
지금 금액 설명, 지금 차량 가격이 1,090만 원이시잖아요.
예. 네, 말씀해 보세요. 1090에.
네네, 여기다가 취득세가 공세 포함 8% 들어가시거든요.
네.
그래서 87만 원 추가되시고, 저희 매매 수수료가 따로 33만 원 들어가셔가지고, 총 부가적으로 들어가시는 금액은 120만 원이세요.
네. 그 현금 얼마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총 다 해서.
총 진행 금액은 1,210만 원이신데요.
네.
만약에 현금으로 하신다고 하시면 여기서 10만 원 정도는 빼드리고 그냥 1,200만 원으로 진행 도와드릴게요.
아, 1200만 원?
네네.
그게 21년식이라고 했죠?
21년 10월식이시고요.
네.
아직 신차 보증도 남아 있으세요.
아, 그래요? 그게 저 주행거리 몇 킬로죠?
네네. 잠시만요. 지금 저희 사이트에 기재되어 있는 거 한 1,500km로 측정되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요거는 가져올 때 당시에 키로수고 이제 사장님들 오고 가시면서 시운전 해보시고 저희도 계속해서 차량
네. 이게 그럼 저기 죄송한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그 우리 딜러님 이,
이진주요. 진주요.
이진주?
네네.
어, 그럼 죄송한데 그럼 할부도 가능하시죠?
할부 가능하죠.
그럼 제가 이름하고 주인번호 말하면 되나요?
오, 지금 미리 할부 조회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시면은, 어, 네네,
제 이름은요. 예, 임다이아몬드고요.
네네,
예. 그다음에 주민번호는
네네,
그 99 0707 482
네, 네, 네.
2378.
그러시면은 제가 저희 지금 할부 팀장님께 말씀드리고 할부 조회 먼저 해드릴 테니까 전화 한 통 받아주세요.
예. 예. 근데 뭐 저 실버가 아니고 다이아몬드인데 괜찮죠?
네네, 네네.
아, 그래요? 그리고 아가씨 그 지금 사기를 자꾸 치는데 내가 이거 녹취하고 있거든요? 내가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저도 녹음 중이에요.
네?
저도 녹음 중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녹취해서 내 유튜브에 올릴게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할부 조회 먼저 네네.
올려도 되죠? 아니, 다이아몬드인데 무슨 할부조예요. 다이아몬드 가진 건 돈밖에 없는데.
해달라면서요, 할부 조회를.
에?
할부 조회를 해달라면서요.
아니, 근데 내 전화번호 누가 돌린 거예요? 나 그게 제일 궁금하네?
문의가 들어와서 전화를 드린 거고요.
아니요, 아니에요. 이거 내 전화번호 누가 돌린 거예요?
아니, 문의가 들어왔다니까요.
그 서로 간에 그 허위딜러 TM 애들이 돌렸나 보다. 어제 내가 그 유튜브 올린 거 보고.
아, 그러시구나.
그죠? 예, 예.
그럼 지금 할부 조회는 필요 없으신 상황이신가요?
뭐 할부 조회가 필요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아가씨 목소리 예쁘니까 내가 그 저 유튜브에 예쁘게 포장해서 올려드릴게요. 나중에 그 임카 한번 청약권 봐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안 되니까 내일 정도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네.
그리고 반성하세요. 아셨죠?
그 목소리 말씀하신 거면은 그쪽도 성희롱 하시는 거 아니세요?
네. 성희롱 하는 게 아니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왜 사기를 치세요?
아니, 말씀하시는 거 보시면은 성희롱 맞죠?
그럼 신고하세요. 신고하세요. 난 변호사 선임할게요, 그러면.
너무 당당하시다.